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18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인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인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여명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는 제목으로 말씀 주실 때에 많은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겨울이 됐습니다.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고 또 stay warm. <laughs> Don't catch cold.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메시지 제목 28절에서 따봤습니다. 28절 저희 다시 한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I will give you rest. 예. 저희가 이제 쉼이 없는 게 문제죠. 예. 잘 쉬고 계십니까? 예. 쉬고 있긴 한데 그래도 불안하고 우울하고 그럽니까? 아니면은 너무 바빠서 불안하고 우울할 시간도 없습니까? 예, 둘 다 쉬는 게 아니에요. <laughs> 참된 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것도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께 가서 그리스도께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쉼은요, 이 비밀이거든요. 특별히 제가 여러분께만 가르쳐 드립니다. 는 아닌데, <laughs> 그건 아닌데, <laughs> 누구나 다 아는 건데, 이 쉬는 거에 배워야 되더라고요. We have to learn to rest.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야 되는 것이에요. 무조건 쉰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무조건 쉬어본 적 있으세요? 예. 저는 그런 적 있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예, 있었어요. 잡생각이 많이 나요. 예, 쓸데없는 생각이 많이 나고, 그리고 뭐 쓸데없는 걱정도 뭐 있고, 뭐 옛날에 기분 나빴던 거 괜히 생각나고, 그게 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휴, 또 좀 일을 해봐야 되나 보다. 그리고 잡이 없어서 이런가 보다. 일을 하면은요, 아, 언제 좀 쉬어보나 또 그 생각이에요. 뭐 day off 없나, 예. 공휴일 없나 또 이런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쉬는 것도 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놀고 먹고 싶지만 또 무조건 놀고 먹는 것도 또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얻었고, 처음에는요, 귀신이 떠남으로 저를 그렇게 잘 달달 볶는 거예요. 나중에는 몸까지 치더라고요. 이 악한 영들이 그렇습니다. 계속 이 그 정신 감정 가지고 놀다가 나중에 몸까지 칩니다. 저에게는 그렇게까지 됐어요. 나중에는 그냥 몸을 그냥 이렇게 콕콕 찌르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이 악한 영들이 딱 떠나니까, 그러니까 조현병 사라지고, 이제 몸 이렇게 콕콕 찌르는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이 있다는 것이구나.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저는 예수님이 참 너무너무 좋은데, 그런데 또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예. 뭐 이제 조현병에서 깨어났는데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주로 놀았죠. 그래도 운동은 꼭 했습니다.
제가 어떤 책을 최근에 읽었는데 하루에 20분에서 40분만 걸어도 우리들의 뇌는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걷는 게 최고로 좋대요. 예. 매일마다 최소한 20분에서 40분이라도 걸으세요. 예. 제 프로젝트 자슈아에서 여름에 또 아웃도어 액티비티 할 것 같은데 저희들은 기본이 무엇입니까? 기본이 걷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야외에서 걷게 하려고 그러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뭐 여기저기 갔던 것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조현병에서 깨어난 다음에 하루에 2시간은 꼭 운동했습니다. 하루에 1시간 이상은 꼭 걸었습니다. 그게 제가 회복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 제발 운동하시고요. 제발 걷기라도 하세요. 사실은 걷는 게 이 뇌 건강에는 제일 좋은 운동입니다. 우리 집사님께서 매일마다 1시간 이상 걸으시잖아요. 예, 박수. <laughs> 본받아야 돼요. 예, 예. 저도 본받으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운동복까지, 교회 운동복 다 갖고 오시더라고. 예, 저는 그렇게까지는. <laughs> 그래서 제발 부탁입니다. 건강하려고 나오신 거잖아요, 여기. 그럼 제발 걸으시라니까요. 운동 좀 하시라니까요. 예, 여러분이 건강해져야지 저도 좀 보람도 있고 저도 기쁘죠. 계속 이제 그 상태면은 그렇잖아요. 저도 뭐 보람 좀 느끼고 싶고 그런데 그렇게 맨날 놀고 놀고 먹고 뭐 하루에 뭐 2시간 운동하고 그게 또 다가 아니더라고요. 가만히 있어도 불안하고 우울한 거 있죠. 예. 오늘같이 날씨가 굳으면은, 안 좋은 날씨면은 괜히 우울하고 다운되고, 그리고 뭐 부모님은 나이 계속 들어가시는데 나는 인컴이 없잖아요. 잡이 없잖아요. 부모님 용돈이나 얻어 쓰고 있고요. 나이 40이 되도록. 그러니까 또 그게 불편한 거예요. 불편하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야, 놀고 먹어도 그렇더라고요. <laughs> 쉼이 없어요. 근데 저는 지금이 그때보다 더 행복하거든요. 더 평안하거든요. 더 쉼이 있다고. 그때보다 훨씬 더 제가 하는 일은 많습니다. 예. 뭐 사역도 하고 뭐 주중에 또 심방도 가고 뭐 그렇습니다. 상담도 다 해드려야 되고 그런데 그래도 저는 지금 더 제가 쉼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은요, 배웠다는 것이에요. 예, 쉼은요, 배워야 된다니까요. 배워야 되는 건데 어떻게 배우느냐? 예, 그리스도께 배우는 거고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는 율법주의에 찌들었기 때문에, 율법주의가 뭔지 다 아시잖아요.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된다. 안 하면은 큰일 난다. 벌 받는다. 복 절대 못 받는다. 뭐 이게 이제 율법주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율법주의에 찌들었기 때문에 아, 예수님한테 배워야 된다고 평생 배웠는데 그래서 나한테 내가 얻은 게 뭐냐 이거죠. 불편하던데, 아, 이대로 살라고? 뭐 원수를 사랑해? 원수를 축복해? 내 자신도 사랑하기 힘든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부터 떠올랐어요. 근데 그게 잘못된 생각이었더라고요. 예. 그리스도의 멍에를 지는 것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그것은 쉽다고 나와 있어요. 쉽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의 멍에를 지는 게 쉽더라고요. 예. 그게 쉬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힘든 것만 골라서 하고 그거는 아니에요. 능력도 안 되는데. 예. 금식할 능력도 안 되는데 뭐 40일 금식하겠다? 열흘 금식하겠다? 그런 거 바라지도 않으세요. 예. 예수 그리스도 따르면은 이제 짐을 져야 합니다. 근데 그 짐이 어떻다고요? 가볍다고요. 가볍다고요. 그래서 제가 조현병에서 깨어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저에게 지어주신 짐은 어떤 짐이었나? 예. 운동하고 걱정 좀 그만해라. 그게 무겁습니까? 가볍습니까? 가볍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루에 2시간씩 운동했다니까요. YMCA에 가갖고 YMCA에 가서 정말 열심히 하루에 2시간씩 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걱정 안 하려고 했습니다. 예, 걱정이 자꾸 오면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근데 참 신기한 게요, 자꾸 그 기도하니까 진짜로 떠나더라고요.
그러면 이거 누가 주는 생각 아니었나? 예, 귀신이 그런 걱정 줄 수도 있을까요? 있더라고요. 예, 뭐 모든 걱정은 다 귀신이 주는 거다. 아, 그건 아니겠죠. 저같이 심각하게 시달렸던 사람들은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그 두 가지밖에 한 거 없어요. 뭐냐? 그냥 운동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한 영들하고 싸운 거. 특히 나에게 뭐 불안하고 우울한 생각 줄 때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지어다. 계속하니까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자, 그게 무거운 짐입니까? 가벼운 짐입니까? 가벼운 짐이잖아요. 그래도 짐은 짐이죠. 그렇죠? 예, 운동하고 싶습니까? 하기 싫죠. <laughs> 그러니까 짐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적 싸움, 예, 그냥 생각 안 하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영적 싸움이라는 게 있어? 그것도 해야 돼? 예. 그러니까 그것도 짐은 짐이에요. 근데 가볍잖아요. 그러면 맨날 운동 안 해갖고 살 뒤룩뒤룩 찔까요? 그럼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데요? 그리고 계속 근심 걱정 넣어주는데, 부정적인 생각, 우울한 생각 넣어주는데, 예, 그거 즐기고 있을까요? 그러다가 정신병 생기는 거잖아요. 예. 모든 정신질환은요, 불안한 생각, 우울한 생각이 발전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은 짐이에요. 또 멍에는 멍에예요. 그런데 이게 가볍다니까요. 이게 쉽다니까요. 예. 오늘 메시지 끝났어요. 예. 근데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이렇게 짧게 설교 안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몇 분을 더 해야겠네요. 예. 어디서 갑자기 로스앤젤레스가 튀어나옵니까? <laughs> 멍에와 짐이 없는 삶이란 없죠. 예. 놀아도 <laughs> 걱정, 근심 있다니까요. 예. 불안, 우울하다니까요. 그런데 멍에와 짐, 예수님의 멍에와 짐은요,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쉬게 한다고요. 오늘 본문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예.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와 짐, yoke and burden, 이것은 우리를 쉬게 합니다. Gives us rest. They give us rest. 종교 생활의 멍에와 짐을 먼저 봐야겠는데요. 예, 참 한인들 대부분 교회 다니시잖아요. 100%는 아니더라고요.
집사님께서 오셔서 이제 100% 됐나? <laughs> 아니에요. 어쩌다가 있어요, 진짜. 예. 안 다니시는 분들요, 어쩌다가 진짜 있으세요. 그런데 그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심에도 불구하고 안식이 없는 것이에요. 쉼이 없는 것이에요. 종교 생활을 하면 그렇다 이것입니다. 뭐 저도 종교 생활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누굴 지목해서 이렇게 뭐 비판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저도 종교 생활 했는데요. 종교 생활의 멍해짐은요, 불안과 두려움에서 기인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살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지 않을까? 뭐 심지어 지옥에 가지 않을까? 하나님이 복 안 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불안, 두려움으로 그렇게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게 종교 생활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주일 성수 안 하면은 혹시 벼락 맞지 않을까? 옛날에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그런 식으로 가르쳤거든요, 실제로. 그게 종교 생활이에요. 불안해서, 두려워서 그렇게 하는 것. 그런 삶을 사는 것. 그렇다면 신앙생활이란 무엇이냐? 너무 기뻐서 아버지한테 예배 드리는 게 기쁘단 말이에요. 저는 저희 부모님 모시고 사는 게 기쁘거든요. 이 축복은 정말 뺏기고 싶지 않아요. 예. 그렇게 해서 모시는 거하고 부모님 모시지 않으면 혹시 지옥 가지 않을까? 부모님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이 복 안 주시는 거 아니야? 벌하시는 거 아니야? 그거는 큰, 큰 차이란 말이에요. 예. 부모님 모시는 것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 기쁨에서 하는 것과 두려움에서 하는 것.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 섬기는 것도요, 우리가 기쁨에서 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이고요. 두려움에서 하는 것, 그건 종교생활이에요. 근데 이제 종교생활에 멍해짐은 불안과 두려움에서 기인하고요. 그래서 종교생활에 멍해짐은 수고롭고 무겁습니다. 네. 수고롭고 무거워요. 그리고 종교생활은 마음에 참된 쉼이 없죠. 예, 참된 쉼이 없어요. 어쩌다가 뭐 실수했는데 실수를 했지만 이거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것이니까, 뭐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치시지 않을까.
뭐 벌하시는 거 아니야. 그게 이제 종교 생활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쉼이 없잖아요. 예. 조심조심, 항상 조심조심 해야 돼요. 조심조심 해야 돼요. 실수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노엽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음의 쉼이 없다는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멍에와 짐은 어떻습니까? 먼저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시고 겸손하십니다. 예. 그렇게 무서운 분이 아니세요. 제가 옛날에 들은 말인데 어떤 전도지에 중남미에서 선교하시던 어떤 여자 선교사님이셨던 것 같은데 브루스터 선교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그분이 그 중남미에서 자기가 이제 선교하다가 어떤 성당의 전도지를 보셨대요. 거기에 예수님이 채찍을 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안 산다고 사람들을 채찍질 하시는. 그러니까 채찍 맞기 싫으면은 성당에 와라. 뭐 그러한 메시지가 아니었을까. 근데 예수님은 그런 분 아니에요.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시고 또 겸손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그렇게 잔인하게 채찍질 하시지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면 우리 마음이 쉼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어려서 많이 들은 소리예요. 찬송가 아시죠? <laughs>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는 두려워요입니까? 나는 불안해요입니까? 나는 기뻐요예요. 왜? 마음이 온유하시고 부드럽다는 거 아니에요. 온유가 영어로 젠틀 아니에요. 마음이 젠틀, 부드러우시고 또 겸손하세요. 험블하세요. 예. 우리의 형님이자 친구잖아요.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으셨고 우리와 똑같은 고통을 다 당하셨어요. 단 죄는 짓지 않으셨어요. 죄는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다 이해하신다니까요. 아, 예수님 나 또 실수했어요. 이해한다.
예수님, 나 또 죄 졌어요. 예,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 내 이름으로 고백하면 끝이다. 회개하면 끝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시고 부드러우시고 또 겸손하세요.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가면은요, 쉼이 있다니까요. 예. 근데 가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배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예수 그리스도께 배우면은 우리 마음이 쉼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 가면은 끝! 그리스도께 가면은 그 다음부터 무조건 쉼을 얻고 평안을 누리고, 그거는 아니라는 것이. 일단 가긴 가야 돼요. 예, 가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일단 가기는 가야 되는데 가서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 배워야 된다니까요. 예, 쉼은 뭐라고요? 배우는 것이라니까요. 예, 배워야지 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쉼은 어떠한 쉼입니까? 어떠한 안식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데에서 나오는 쉼입니다. 예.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은 것이에요. 우울하지 않은 것이에요. 시편 62편 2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예. 하나님이 나의 반석, 구원, 산성. 그러니까 내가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예. 나를 믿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쉴 수 있는 것이에요. 또 예수 안에서의 쉼은 어떠한 쉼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서 나오는 쉼입니다. 시편 56편 4절을 같이 읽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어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다고 두 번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쉴 수 있어요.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의 쉼은요, 미래를 아는 데서 나오는 쉼입니다. 사실 많은 그러한 불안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미래를 알지 못하는 데서 나오죠. 미래를 알 수 없다는 데서 우리가 많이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쉼은요, 미래를 아는 데에서 오는 쉼이라는 것이에요. 미래를 어떻게 합니까? 로마서 8장 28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게 우리의 미래거든요. 우리가 실수할지라도, 일부러 실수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런 사람은 좀 치유가 필요하겠죠. <laughs> 우리가 실수할지라도, 우리가 큰 실수를 할지라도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 미래예요. 어떻게 실수 한번 안 합니까? 어떻게 죄 한번 안 집니까? 나도 모르게 실수하고 나도 모르게 죄 지을 때도 있죠. 그런데 그럴지라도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확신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마음이 먼저 쉼을 얻으면 나의 가정과 나와 가정이 치유가 됩니다. 제가 옛날에 가끔씩 이런 말씀 드렸어요. 막 불안하고 초조할 때에는 중요한 결정 절대 내리시지 말라고. 그거 제가 다른 누구한테 들은 얘기예요. 그런데 내 자신을 돌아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요. 제가 불안 초조해서 급하게 빨리 결정한 거는요, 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먼저 평안을 누려야 되는 것이에요. 특히 중요한 결정 앞에서. 근데 평안이 누려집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쉼을 얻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배우고, 그리스도의 멍에 지고 메고, <laughs> 멍에 메고 또 짐을 지고, 그런 삶을 살면은 우리 마음이 평안합니다. 그 가운데에서 중요한 결정 내리시는 것이고요. 이럴 때 치유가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중요한 치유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쉼을 누리시는 한 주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짐을 지는 그러한 결단하겠사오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참 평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